욥기 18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말을 찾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너 분하여 스스로 찢는 자야. 너를 위하여 땅이 버림을 당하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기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 강한 걸음이 고나해지고 그 베푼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 발이 스스로 그물에 들어가고 엉는 줄을 밟음이며 그 발 뒤꿈치는 창애에 치이고 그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동일 줄이 땅에 숨겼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에 베풀렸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래고 그 뒤를 쫓아올 것이며 그 힘은 기근을 인하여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그의 백체가 먹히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그 의뢰하던 장막에서 뽑혀서 무서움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아래서는 그 뿌리가 마르고 위에서는 그 가지가 찍힐 것이며 그의 기념이 땅에서 없어지고 그의 이름이 거리에서 전함이 없을 것이며 그는 광명 중에서 흑암으로 몰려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갈 것이며 그는 그 백성 가운데서 아들도 없고 손자도 없을 것이며 그의 거하던 곳에는 한 사람도 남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의 날을 인하여 뒤에 오는 자가 앞선 자의 두려워하던 것 같이 놀라리라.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그러하니라. 오늘 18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은 빌닷의 두 번째 연설입니다. 빌닷의 첫 번째 연설은 욥기 8장에 있었습니다. 욥기 8장 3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욥기 8장에 나타나는 빌닷의 첫 번째 연설과 그 오늘 본문의 그 두 번째 연설을 보면서 그 빌닷의 그 논리나 생각과 혹은 또 그 감정들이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8장 3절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심판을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이것이 빌닷이 이야기하고 있는 신학적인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심판자이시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욥은 한 번도 하나님의 공의를 부정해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욥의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앙과 자신의 경험의 그 괴리감을 해결하지 못하는 데서 문제점이 있는 것이지 욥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자체를 부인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빌닷은 욥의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8장 4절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자녀들이 주께 득죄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붙이셨나니. 이렇게 빌닷은 욥의 10명의 자녀들이 죽임을 당한 것이 바로 그 자녀들의 죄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빌닷은 욥의 자녀들은 운이 다한 죄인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아직 기회가 있는 죄인이다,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 것이죠. 욥의 자녀들은 죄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고 욥이 아직까지 죽임을 당하지 않고 있는 것은 욥은 그 정도의 죄를 지은 사람은 아니다. 그러므로 아직은 기회가 있다. 그러므로 빌닷은 욥에게 회개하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8장 5절과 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빌닷은 매우 진지하게 욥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네 집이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18장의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8장 1절부터 4절까지는 이 빌닷이 그 욥에게 불평을 털어놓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18장 5절부터 21절까지는 사악한 자의 운명이 결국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이 빌닷이 긴 절을 할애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8장 5절과 6절을 보시면 이 악인의 운명을 꺼질 등불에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장 7절부터 10절까지를 보시면 이 악인은 결국에는 덫에 걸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8장 11절부터 14절까지를 보시면 거기에서 주된 내용은 악인은 지하세계로 끌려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18장 15절부터 17절은 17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8장 17절.
그의 기념이 땅에서 없어지고 그의 이름이 거리에서 전함이 없을 것이며, 이렇게 말하면서 악인은 땅에서 완전히 잊혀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절부터 21절까지는 그 악인의 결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요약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18장 전체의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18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 오늘은 주된 내용을 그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18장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말을 찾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빌닷은 욥에게 깨달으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근데 15장 9절을 보셔도 엘리바스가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너희 아는 것이 무엇이기로 우리가 알지 못하겠느냐? 너희 깨달은 것이 무엇이기로 우리에게는 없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엘리바스 역시 그 깨달음을 문제 삼았던 것이죠. 욥의 깨달음에 문제가 있다. 그것이 엘리바스의 주장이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빌닷이 깨달으라고 욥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대화의 전제 조건으로 욥의 깨달음을 전제 조건으로 달고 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적용해야 되는 것은 자신을 모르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도 욥의 깨달음이 잘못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빌닷 역시 욥에게 깨달음이 없다고 말하면서 그것을 대화의 전제 조건으로 붙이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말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나하고 의견이 다른 사람들 혹은 나하고 대적이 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끊임없이 네가 깨달으라, 네가 변해라, 그러면 대화를 하겠다, 이렇게 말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정말 깨달음을 얻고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수하게 설교 말씀을 듣고 부흥회에서 은혜도 받고 하면서 우리가 지식은 쌓았지만 정말 깨달음이 나에게 있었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깊이 한번 묵상해 볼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상대방을 깨달으라고 끊임없이 질타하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나를 끊임없이 깨달을 수 있도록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을 하시는 분입니까?
근데 깨달음을 얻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겸손한 자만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변할 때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기 생각을 바꾼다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런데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끊임없이 전제 조건을 붙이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우리가 그 전제 조건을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결단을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무 전제 조건을 달지 말고 내가 먼저 변해서 대화를 요청하고 또 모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첫걸음을 우리가 이니시에이티브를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빌닷이 그 이야기하는 분노하는 이유가 지금 두 가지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3절을 보시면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12장 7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7절. 12장 7절을 보시면 이제 욥이 친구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렇게 욥이 말했던 것을 이 빌닷이 삐딱하게 듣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것 때문에 자기가 속이 상했다는 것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을 보시면 빌닷이 너 분하여 스스로 찢는 자야 이렇게 말하면서 너를 위하여 땅이 버림을 당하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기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빌닷이 분노했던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너를 위하여 땅이 버림을 당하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기겠느냐, 이것이 그 18장 전제의 가장 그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땅과 바위는 그 상징적인 언어입니다. 근데 여기서 땅과 바위에 해당되는 것은 빌닷이 갖고 있던 인과응보의 신학적인 원리입니다. 자기가 여태까지 신봉해 왔던 도덕적인 체계가 바로 이 땅과 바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빌닷의 도덕적인 체계는 의인은 형통하고 악인은 망하게 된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빌닷의 땅과 바위였던 것이죠. 근데 욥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 그것을 욥이 깨달은 것이죠. 이 땅에서 의인이 고난을 당할 수 있고 악인이 형통할 수 있다는 것이 욥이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빌닷은 욥이 그와 같은 주장이 참으로 불온하고 그리고 매우 위험한 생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닷은 이 도덕적인 체계, 내가 갖고 있는 이 인과응보의 원리, 이것을 놓치면 결국은 세계관의 문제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의 문제를 욥이 항변하면서 이것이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본질적인 인과응보의 세계관을 욥이 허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 빌닷은 이것은 이제 개인적인 어떤 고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문제라고 대단히 심각하게 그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닷은 내가 이 문제만큼은 꼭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 같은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빌닷은 매우 단순한 흑백 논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우리들을 되돌아보면 흑백 논리를 우리가 굉장히 가지고 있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계가 질서정연하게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신학과 경험으로 모든 것들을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는 내가 경험하지 않았던 것들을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대단히 닫혀있고, 그리고 새로운 관점을 내가 갖는데 우리는 대단히 늦고 그리고 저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빌닷의 문제는 바로 우리들의 문제인 것입니다. 세상이 계속해서 격변하고 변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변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세상이 변하고 있는 만큼, 그리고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만큼 우리가 그만큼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새로운 만남을 우리가 추구하지 않으면 바로 빌닷처럼 땅이 어떻게 버림을 당하겠느냐, 바위가 어떻게 그 자리에서 옮기겠느냐, 이렇게 항변하면서 흑백 논리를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절대화하게 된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지켜왔던 체계, 세계관들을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데 대해서 openness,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지켜야 되는 것은 말씀 하나인 것입니다. 말씀에 우리가 끊임없이 나를 갱신하고 나를 바꿀 수 있기 위해서 내려놓지 않는다면 우리는 빌닷과 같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협박하고 위협하고 그리고 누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가 깨닫고 내가 끊임없이 새로운 세계에 열리고 새로운 관점을 갱신해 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고 그것이야말로 참 어려운 길이고 그것이야말로 거룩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실상은 예수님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형편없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가치와 신학을 위해서 목숨을 버렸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문제는 잘못된 열심에 있었습니다. 자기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사고방식, 철학, 신학, 그리고 생활방식과 다른 것을 도대체가 수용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진리를 지키고 진리를 통해서 나를 끊임없이 갱신하고 바꾸고 관점을 열 수 있고 이렇게 발전해내지 못하면 우리는 바리새인이 되기 쉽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진리에 열린 마음을 갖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깊이 생각하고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